카페, 카페. 인싸들의 사교회장. 게다가 주인 누나 단둘이? 인싸들의 공간에 가는 거니까 나도 나름 준비를 했다. 일단 덥수룩한 머리부터 정리했는데, 아, 사실 나 같은 찐따한테 머리 스타일 선택권은 없다. 그냥 자리에 앉아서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하며 라고 물어보면 머뭇거리다가 깔끔하게 라고 대답하는 정도? 이번에는 운이 좋아서 최신 스타일로 이발을 해주셨는데 이게 투블럭이라고 했나? 덥수룩하게 귀를 덮고 있던 옆머리가 사라져서 어색하긴 하지만 신경 쓴 만큼 주인 누나도 좋아하겠지? 주인 누나를 만나기로 약속한 카페 앞. 지하철에서 십오 분 거리. 카페 거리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지만 항상 손님이 가득한 카페다.
어, 미안해. 너무 늦었지.
오잉? 왜 단발로 하고 오셨어요? 뛰어왔는지 숨을 헐떡거린 주인 누나.
집에서 나왔다가 혹시나 경쟁 카페인 거 알아볼까 봐. 조금이라도 변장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하느라 늦었어. 미안해.
아, 아니에요. 저도 방금 왔어요.
배려해주는 거야?
아, 아니요. 저 얼마 안 기다렸어요.
고마워. 다음에는 미리 준비해서 지각 안 할게.
그런데 갑자기 나를 유심히 살피는 주인 누나.
어, 머리 했구나?
아, 자, 자를 때가, 자를 때가 된 것 같아서요.
아, 그렇구나. 못 보던 모습이라 새로워.
머리 자른 걸 알아봐 주다니. <laughs>
음, 여기 밖에 앉아서 잠깐만 기다릴래? 내가 주문하고 올게. 아, 이 카페에서 보기로 한 게 뭐였더라?
수첩을 뒤적거리며 카페 안으로 들어가는 주인 누나. 나는 야외 테라스 한편에 자리를 앉아, 잡고 앉았다. 크게 특별해 보이는 건 없어 보이는데. 주변을 둘러보니 다들 카메라를 들고 사진 찍기 바빠 보인다. 행복해 보이는 커플, 친구끼리 온 것처럼 보이는 여자 손님들. 캐릭터 디저트 사진을 찍기도 전에 포크를 들이밀었다가 혼자 혼나는 사람. 인싸들은 저런 삶을 사는 거구나. 부럽다.
저거 봐, 저거. 저기 저 남자.
내 뒤쪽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아, 저기 저 덩치 큰 사람?
오. <laughs> 야, 어떻게 얘기하면서 오자마자 딱 저런 사람이 있냐?
응? 왠지 귀가 가려운데?
아, 저게 자기가 설명한 거구나.
어, 저게 귀두컷이잖아.
귀두컷? 그게 뭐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아씨, 무슨 말을 그런 말을 해.
아, 왜 맞잖아. 뒤에서 봐봐. 뒤에서 보면 모양이 딱 좆대가리 같잖아. 그거. <laughs>
설마 그거? 아니 이건 최신 유행 투블럭이라고!
요즘엔 아무나 다 투블럭 하니까 저런 머리들이 자주 보인다니까. 개웃겨 진짜.
음, 그래서 그걸 그렇게 말했구나. 아, 무슨 얘긴지 알겠다.
쟤는 머리 위쪽에도 숱이 없으니까 헤이아치 같다.
헤이아치? 그게 뭐야?
오락실에서 보여줬잖아, 헤이아치. 머리 가운데가 이렇게 다 벗겨져 있고 옆머리가 졸라 길게 뻗쳐있는 캐릭터 기억 안 나?
씨발 철권 철권 존나 패고 싶어지네 그냥.
아, 목소리 좀 줄여. 다 들으면 어떡해.
그 아저씨 그 좀 이따가 그 동네 오락실 한번 들어오세요. 어?
야, 멀어서 안 들려. 그리고 뭐 들리면 어때? 맞짱 뜨자고 그래. 씨발 바로 분권 날리게. 씨.
어우 씨.
아, 분권은 또 뭐야?
나 학교 다닐 때 찐따들한테 존나 갈긴 거 있어. 오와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직원이라고 손가락 이렇게 세워가지고 직원.
아, 이제 가깝잖아.
뒤에서는 한창 시끄럽게 떠들며 오더니 내 옆을 지나갈 땐 조용한 커플. 십 미터쯤 걸어가더니
<laughs> 씨발. 어, 살이 들렸다. <laughs>
<laughs> 아, 오빠, 진짜 쪽팔리게.
남자의 등을 때린 여자. 한바탕 묻고 떠든 그들의 표정이 점점 멀어져 간다. 옛날부터 종종 겪는 일이긴 하지만 대놓고 사람을 무시하고 조롱하다니 나쁜 새끼들. 아, 씨발. 마침 커피와 디저트를 가지고 온 주인 누나. 어? 어?
안 좋은 일 있어?
아, 아, 아니요! 아까까지는 기분 좋지 않았는데 누나를 보니 기, 기분 좋아졌다! 어? 그러고 보니 바뀌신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누, 누나 커트했네요?
아, 이거 머리를 따로 한 건 아니고 조금 변장해야 될 것 같아서 스타일을 바꿔본 거야.
아, 그래, 아까 그래서 변장하느라 늦으셨다고 하셨구나. 하긴 몰래 다른 카페 구경한 걸 온 거니까.
와, 근데 눈썰미 대단하네. 보통 남자들은 이런 거 잘 못 알아보는데.
대놓고 자르고 오셨는데 어떻게 해야 못 알아봐요. 너무 둔한 탓인지 처음엔 잘 모르긴 했는데 방금 전에 머리로 극딜을 맞고 나니 당연하지만 다른 사람의 머리가 엄청 잘 들어, 눈에 엄청 잘 들어온다. 아까 얘기가 신경 쓰이기도 하고 괜히 어색하고 머쓱해져서 짧은 옆머리를 자꾸 손으로 쓸, 쓸어내렸다.
어, 그러고 보니까 너도 머리 했는데 얘기를 잘 못 해줬네. 예전 머리도 좋지만 지금 스타일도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
나도 알고 있다. 주인 누나가 어떻게든 좋게 말해주려 한다는 걸. 고, 고마워요. 커피와 디저트를 살펴본 주인 누나.
음, 디저트가 되게 예쁘고 귀엽긴 한데 뭐가 특별하게 다른 걸까?
하... 아까의 상황이 머릿속을 쉽게 떠나지 않는다.
응? 무슨 일 있는 거니?
내 기분을 살피시는 주인 누나. 아,
혹시 안 좋은 일 있는데 나 때문에 무리해서 나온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laughs> 그냥
응?
누나는 저 같은 사람들이랑 이런 데 오는 거 괜찮아요?
괜찮냐니?
저처럼 쓸모없고 못생기고 뚱뚱한. 한동안 흐르는 어색한 침묵.
어, 못생기지도 않았고 뚱뚱하지도 않아. 그리고 나는 모든 사람들이 각자 쓰임이 있다고 생각해. 누나도 너한테 엄청 많은 걸 배우거든.
저한테요?
음, 그럼. 오늘도 봐. 쉬는 날인데도 내가 도와달라고 하니까 달려와줬잖아. 엄청 책임감도 있고 배려심도 깊고 그리고 내가 모르는 너만의 장점이 더 있지 않을까? 평소에 남들보다 더 잘하거나 많이 하는 게 있을 거야. 그게 뭔지 아직 잘 모를 뿐이지.
내가 평소에 남들보다 더 잘하고 많이 하는 거? 애니 보고 게임하고 인터넷하고.
그리고 노력하는 거 알고 있어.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랑 비교하면 지금 되게 많이 변한 거 알아?
정말요?
그럼 누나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잖아. 살도 많이 빠졌고 머리도 바뀌고 옷도 매번 새로 사는 거 알고 있는걸?
그, 그걸 다 지켜봤어요? 왠지 부끄러운데.
<laughs> 남자가 누군가를 좋아할 땐 다 티가 나게 되어 있어. 좋아하는 사람 있는 거지? 음, 좋아하는 사람이 누굴까? 궁금하네?
아, 내, 내가 누굴 좋아한다고? 아니, 아니 그보다 내가 누굴 좋아하는지 궁금하다고? 이건, 이건! 그린라이트? 인터넷 글에서 본 적이 있다. 게시글. 썸녀가 나를 좋아할 때 보내는 시그널. 대화가, 대화가 끊겼을 때 말을 먼저 건다. 좋아하는 사람이 은근, 있는지 은근슬쩍 물어본다. 몸이 내가 있는 방향을 향한다. 나를 오 초 이상 바라본다.
어, 못생기지도 않았고 뚱뚱하지도 않아.
아, 그, 잠깐 어색할 때 말도 먼저 꺼-, 꺼냈고
좋아하는 사람 있는 거지?
방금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도 물어봤고
좋아하는 사람이 누굴까? 궁금하네?
몸도 지금 나를, 나를 향해 있잖아? 그러면 남은 건, 그리고 지금 오묘한 표정으로 나를 지그시 바라보고 있는 주희 누나. 나도 주희 누나의 눈을 바라보았다. 처음으로 마주치는 누나의 눈. 일, 이, 삼, 사, 오. 오 초가 지났고 주희 누나는 여전히 나를 바라보고 있다. 설마 진짜 나를 좋아하시는 거야?
저, 어, 혹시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는 주희 누나. 역시 눈을 마주 바라보니 부끄러운 건가?
저, 갑작스럽게 미안한데
아, 아니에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저, 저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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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준비돼 있어요. 내 볼 쪽으로 손을 내밀며 점점 다가오는 주희 누나.
아,
저기, <laughs> 새치 하나가 나와 있어서.
아, 응? 아. 야, 씨, 이거 챙겨주는 것도 그거다, 야. 길게 나와있는 새치를 뽑아준 주인 누나.
고, 고민했는데 머리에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어, 내 순장.
어, 그렇게 눈물을 글썽거릴 정도로 고마울 일은 아닌데. <laughs> 어, 신나게 말하느라 일 얘기는 전혀 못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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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게요. <laughs> 여기 뒤, 디저트가 많이, 마, 많이 귀엽네요. 포켓몬 캐릭터 모양으로 이쁘게 꾸며진 디저트를 바라본 주인 누나.
음, 맛은 비슷한데. 이렇게 예쁘게 만드니까 다들 사진을 찍나 봐. 그럼 다른 카페도 좀 가볼까?
아, 네, 네!
아, 쉬는 날에 시간 내줬는데 큰 소득이 없어서 미안하네.
아, 아니에요.
결국 카페는 자리가 제일 중요한 걸까? 맛이 크게 다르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음, 왜 사람들이 많았을까?
나름 유명 카페만 엄선해서 살펴보니 장사가 잘, 잘 되는 곳은 보다 정석적인 이점들이 많았다. 역 근처라서 사람들이 많거나 작은 카페여도 가격이 엄청 저렴하거나 아니면 인테리어나 분위기가 엄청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카페는 세 개 모두 해당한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 아까 첫 번째 카페가 제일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와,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냥 뭐 상식이요? <laughs>
그러게, 이런 걸 진작에 생각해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까 그 카페는 캐릭터 디저트가 특이했던 것 같아.
다행히 내일 일이 없는 것 같네요. 저, 따로 연락이 없으니까. 일단 봅시다. 디저트 사진 찍으려는데 먼저 먹으려다 혼나던 손님이 생각나네. 하긴 커피를 마실 거면 맛이나 가격을 따질 거고 사람들이랑 얘기하려면 역 근처 카페 같은 데를 갈 거야.
귀엽고 특이하니까 인증샷을 남기려던 거겠지?
저희도 그런 캐릭터 모양 디저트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음, 시도 안 해본 건 아닌데 곰돌이 같은 건 비슷하고 평범하기도 하고 딱히 좋은 아이디어도 없었고. 그러고 보니 캐릭터 같은 거 잘 알지 않아?
네, 저, 조금? 많이 알아요.
아, 그치만 캐릭터를 쓰려면 사용권 같은 것도 승인받아야겠지?
포켓몬처럼 엄청 유명한 캐릭터를 쓴다고 해서 이런 동네 카페까지 고소가 들어오진 않겠지만 왠지 찝찝한걸?
하, 아까 그 카페처럼 유명한 캐릭터를 쓸 방법은 없으려나?
공식적으로 캐릭터를 쓰긴 힘드니까 다들 무난하게 곰돌이나 고양이로 디저트를 꾸미는 거겠지. 공식적으로. 할만한... 누나,
응?
혹시 유명하긴 한데 특이한 캐릭터를 사용해도 된다면요?
꼭 디저트 인증샷 때문에 카페가 잘 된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시도해볼 만한 가치는 있지 않을까? <laughs> 잘 모르겠네.
혹시 처음으로 마주친 누나의 눈. 그래, 나도 지금 이 순간을 위해 내가 그 많은 시간 노력해, 노력해왔던 거야. 내 인생은 낭비되지 않았어. 자, 카페 데이트까지.